안녕하세요. 예. 에이원부동산 공인중개사 남기태입니다. 예. 오늘은 좀 팔을 좀 안 움직이려고 하는 게 지금까지 동영상이 편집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이게 팔을 하도 움직여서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내보냈는데 어, 음, 뭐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좀 답답하셨을 텐데 팔을 안 움직이고 하게 되면 편집이 <laughs> 가능하다고 하니 팔을 안 움직이고 오늘은 좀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요. 오늘 좀 전해드릴 내용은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한 내용입니다. 예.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법령이 발효가 됐는데, 이 법령 자체는 임차인에게 한 번에 어떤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한 법입니다. 임차인한테는 주거 안정에 있어서 굉장히 좀 도움이 되는 법이라 저도 뭐 나왔을 때 다른 임대차 삼 법보다는 굉장히 좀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근데 이게 분쟁이 굉장히 많습니다. 왜냐하면은 임대인은 재산권 행사에 있어서 나 이거 실거주를 해야 되는데 어, 실거주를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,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이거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법령이 나왔는데 그 어떤 법의 취지에 걸맞지 않게 청구권을 쓰지 못하고 그냥 임대차가 종료가 돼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어서 올해 초부터 요 분쟁에 있어서의 그 법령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대법원은 대부분의 경우 임차인, 즉 세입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 근데 이 분쟁의 내용을 보면은 약간 좀 깊게 들어가면 이렇습니다. 일 가구 이 주택에 있어서 규제가 심하니 일 가구 이 주택 가지신 분들은 하나의 주택을 매각하고 그리고 내가 있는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임차인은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고 싶어 합니다. 이 부분에 있어서의 갈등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부분이고, 그 실례를 이따가 하나 들어드릴게요. 다른 질문은 뭐냐면은 나 이거 계약갱신 청구권을 쓸 수 있는 상황이냐 없는 상황이냐를 저한테 계속적으로 저희 부동산에도 문의를 주십니다. 일단 언제 계약이 맺어졌건, 그 계약이 연장이 됐건 자동적으로, 어, 아니면은 이 년이 거의 경과를 했건, 한 번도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시지 않았다고 하면은 모두 쓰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이, 만약에 임대인, 즉 집주인이 나 이거 실거주 목적으로 사용하겠다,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조율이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. 이런 부분은 이사비를 좀 집주인께서 부담을 하시고 이런 어떤 부대 비용들을 부담을 하시고 이렇게 임대차가 종료되는 경우가 많은데 좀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시죠. 계약갱신 청구권은 임대인 분께 임차인께서 계약 종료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요 사이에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임대인 분께서도 아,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했다라고 보시고 연장이 가능하십니다.
요거는 구두 계약을 하셔도 되고 실제 계약서를 적으셔도 됩니다. 근데 이제 구두 계약이거나 어떤 뭐 카톡 혹은 뭐 메시지 다 가능한데 이 부분은 기록을 남기시는 편이 가장 좋습니다. 임대인께서 강력하게 무언가 계약서를 적자라고 하시면 계약서를 하나 적으시면 되는 부분이고, 이런 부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민사상의 어떤 계약이니까 기간은 지켜주시고 난 사용하겠다라는 의지를 분명히 표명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정리를 드리자면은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법령 자체는 분명히 임대인과 임차인에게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법령입니다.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법령임에도 불구하고 참 취지가 무색하게 이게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이런 경우는 이렇고 저런 경우는 저렇고 그냥 법령만 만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세부 법령들이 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이런 이런 상황들은 지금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 혼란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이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부 기관에서 좀 더 명확한 어떤 기준이 세워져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. 아무쪼록 이 법령이 좀 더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어떤 분쟁, 좀 싸우려는 법령이 아닌 서로 간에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법령으로 자리 잡기를 좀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. 예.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상담을 주시면 저희도 공부를 더 해서 아는 부분은 설명을 드리지만 모르는 부분은 공부를 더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고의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. 그래야지 또 힘을 받아서 또 열심히 찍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